아저씨가 제이 아저씨세요? 반가워요. 전 특경대에서 나온 송은이라고 해요. 편하게 말 놓으셔도 돼요.
아저씨는 아니지만 말은 놓도록 하지. 출입증을 받으러 왔는데.
<laughs> 물론 드려야죠. 자, 여기 있어요. 그럼 다시 유정 씨한테 돌아가 보세요. 제이 아저씨에게 줄 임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저씨 아니라니까.
출입증을 받아오셨군요. 수고하셨어요.
이제 좀 쉬어도 될까? 힘들어서 토 나올 것 같은데.
죄송하지만 임무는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에요. 그럼 곧장 다음 임무를 드릴게요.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이것부터 챙겨두세요.
응? 이 상자는 뭐지?
본부에서 지급된 요원복이에요. 명색이 클로저 요원인데 추리닝 차림으로 작전을 수행해서야 되겠어요? 자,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딱 맞는군. 내 사이즈는 어떻게 알아낸 거지, 유정씨? 혹시 날 스토킹한 건가?
유니온 데이터베이스에는 유니온 관계자 전원의 신체 치수가 입력되어 있어요. 그걸 참고했을 뿐이에요.
그럼 그 데이터베이스 안에는 유정씨의 신체 치수도 입력되어 있겠군. 좋았어. 가볼까?
가긴 어딜 가요? 가서 뭘 하시려고요? 곧바로 임무를 드릴 거니까 대기하고 있으세요. 그나저나 차원종의 숫자가 많았더니 신경 쓰이네요. 한번 위상력 억제기의 상태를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요. 다녀와 주시겠어요, 제이씨?
애들 시키면 안 될까? 나 슬슬 약 먹을 시간인데.
약값 벌기 싫으면 안 다녀오셔도 돼요. 아, 위상력 억제기 위치는 송은이 경정님께 여쭤보시고요.
<laughs> 약은 뛰어가면서 먹어야겠군.
네, 어서. 아, 이번에 새로 강남에 배치된 클로저 요원이시죠? 만나서 반가워요. 소영이라고 해요.
무허가로 운영 중이라지? 유니온에서 철거 명령을 내리러 올 거야.
<laughs> 그때는 잽싸게 튀어야죠. 그때가 오기 전에 미리미리 물건을 사주세요.
미안하지만 분식은 몸에 안 좋아서 끊었어. 어? 나도 모르게 먹어버렸잖아.
<laughs> 우리 집 음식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먹게 될 정도로 맛있다고요. 그나저나 저기서 심각한 표정을 지으면서 손짓하고 있는 저분 아저씨 상관 아니에요? 빨리 가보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돌아오셨군요. 포장마차에서 뭐라도 좀 드셨어요?
나도 모르게 그만 튀김을 한 접시 먹고 말았어. 기름진 음식은 오래전에 끊었는데 어서 약을 먹어야겠군. 먹은 양만큼 알약을 먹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될 거야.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요. 약 좀 적당히 드세요, 제이씨. 제이씨의 몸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 책임은 관리요원인 저한테 돌아온다고요. 그건 그렇고 최민우 경감님한테 들었어요. 위상력 억제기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는데도 대량의 차원종이 출현했다면서요?
그렇다고.
야, 빨리 윗대가리들에게 보고해야 하는 거 아닌가?
보고야 했죠. 근데 본부에서는 제이 씨가 잘못 본 게 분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내 몸의 대부분은 엉망이지만 눈만은 멀쩡하다고. 잘못 봤을 리가 없어.
저도 제이 씨를 믿어요. 하지만 본부 사람들이 어디 제 말을 제대로 들어야죠. 일단 억제기 점검팀을 보내겠다고 말은 했지만 언제 올지 기약이 없고. 그래서 말인데요. 저희들이 직접 원인을 찾아보는 게 어떻겠어요? 이대로 일을 방치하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발전할지도 모르니까요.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되지?
실은 예전 자료를 조사해봤는데 말이에요. 몇 년 전에도 한번 비슷한 상황이 발생한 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여기 말고 다른 곳에서요. 혹시 알고 계세요? 시간의 광장이라는 대형 쇼핑몰인데요.
소시적에 내가 진동 안마 의자를 샀던 곳이야.
3년 전 바로 그 시간의 광장에 갑작스럽게 차원종이 출현했어요. 위상력 억제기가 정상 가동되고 있는데도 말이죠. 그리고 그 이후로도 빈번하게 차원종이 출현하게 되면서 쇼핑몰은 완전 폐쇄됐죠. 현재 유니온은 해당 건물을 인수해서 신규 클로저 요원들의 훈련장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제이 씨가 가셔서 단서를 찾아봐 주시지 않겠어요? 특경대 대원들에게 쉴드를 열어놓으라고 할게요.
벌써 3년 전 일이야. 이제 와서 단서라고 할 만한 게 남아있을까?
뭐 단서를 못 찾는다고 해도 좋은 훈련은 되겠죠. 보고서에도 일단은 훈련이라고 해둘 거예요. 어차피 신규 팀인 검은양 팀은 지정된 훈련장에서의 훈련을 일정 시간 이상 수행해야 하기도 하거든요. 수고스러우시겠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차원종들이 우글거리고 있을 테니까 조심하시고요.
뭐, 그러지. 그러고 보면 거기서 샀던 의자 산지 1년도 안 돼서 고장났어. 하지만 폐쇄되는 바람에 AS도 못 받았지. 마침내 분풀이를 할 때가 왔군. 아저씨 아니라니까. 잡았다, 연놈! 약발 좀 받아볼까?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신논현역에는 여전히 많은 차원종들이 남아있어요.
그보다도 말인데 그 근처에서 심상치 않은 냄새가 났어. 오래전에 전쟁 때 맡았던 냄새였지. 역겨울 정도로 강한 차원종의 냄새.
그 말씀을 들으니 더 불안해지네요. 근처에 강력한 차원종이 출현한 걸지도 몰라요. 이 길로 다시 신논현역에 출동해서 차원종들을 정리해주세요. 방심하지 마시고요.
하라면 해야지. 아직 시간은 안 됐지만 미리 약을 먹어둬야겠군.
지원을 불러오지 못했어요. 전부 제 책임이에요.
아니, 이건 유정씨 탓이 아니야. 예나 지금이나 문제는 유니온의 윗대가리에 있지.
송은이 경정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으신 모양이군요. 그래요. 유니온 내에 검은양 팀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자들이 있어요. 제이 씨와 아이들이 실패하길 바라고 있는 자들이 말이.
그렇다면 이제 곧 그놈들은 실망하겠군.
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의 실패를 바라는 놈들이 실망할 거라고 했어. 이제부터 내가 A급을 날려버려서 이번 임무를 성공시킬 예정이거든.
안 돼요, 제이 씨. 제이 씨와 검은양 팀의 관리 요원으로서 이런 위험한 임무에 여러분을 투입시킬 수 없어요.
아, 너무 걱정 말라고. 내 사전에는 목숨이란 건강 말고는 다른 글자가 없으니까. 애들이 위험해질 것 같으면 내가 책임을 지고 피신시키겠어.
좋아요. 담당 요원을 믿는 것도 관리 요원의 역할이겠죠. 출동을 허락할게요.
최민우, 위상관통탄 가져와.
네.
경정님, 말렉의 위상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이대로 가다간 더 이상 제이 씨가 버티지 못할 거예요.
전방의 목표 말렉 확인. 목표까지의 거리 871m. 연기 거치고 시야 확보되었습니다.
제이 씨!
소용없다. 너희들의 손으로 아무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진짜 끝까지 마음에 안 드는 녀석이야.
제이 씨, 괜찮으세요? 조금만 버텨주세요. 곧 위상력 억제기를 다시 가동시킬 거예요.
그때까지 버틸 수 없겠는걸. 유정씨, 아이들은?
전부 정신을 잃었지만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 이 틈에 내가 말렉을 어떻게든 해볼게. 걱정하지 마, 유정씨. 지금부터 어른이 나설 차례!
제이씨!
요원님! 요원님!
가련하구나, 눈뜨지 못한 자들이여. 니놈들이 아무리 애써봤자 나를 막을 수는 없다. 너희들이 버린 이 땅에서 주인님의 위대한 계획을 실현하겠노라.